안녕하세요. 하라라성형외과입니다. 필러 시술이 과거에 비해 수요가 많아진 대중화된 시술이 되었습니다. 필러 시술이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간혹 불만족 내지는 염증이나 알러지 반응 등으로 필러를 녹여야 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필러 녹이기가 간단한 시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필러가 들어간 위치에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필러 녹이기를 시도했다 할지라도 잘 녹지 않는 경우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정확성을 높이기 위하여 초음파를 통한 필러 녹이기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하라라 성형외과에 내원하는 환자들 중에는 과거 타 병원에서 필러 녹이기를 시도하였으나 잘 녹지 않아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중에는 필러를 주입한 부위에서 육아종이 형성되어 녹지 않을 수도 있으나 필러 주입 부위에 필러 녹이는 약제인 히알라제가 잘 투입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부위별 초음파 사진을 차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콧대 필러, 앞볼 필러, 윗입술 필러, 팔자 부위 필러, 턱끝 필러. 필러 녹이는 시술이 필요하시다면 하라라 성형외과를 방문하셔서 성형외과 전문의로부터 충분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하라라 성형외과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응원합니다.